유력 두 대선 후보가 오늘 나란히 기자회견을 열고 경제 공약으로 맞붙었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젊은 층 표심이 돌아오며 지지율이 반등하는 분위기이기도 한데요. 대선 동향 짚어봅니다. 윤선영 기자 나왔습니다. 우선 이재명 후보 신경제비전 선포식을 열고 국정운영 방향을 밝혔는데 핵심은 어떤 겁니까?
네. 네, 이른바 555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세계 경제 5대 강국, 코스피 5천, 국민소득 5만 달러를 달성한다는 겁니다.
네.
특히 135조 원을 투자해서 디지털 일자리 200만 개를 만든다면서 디지털 전환의 방점을 찍었습니다. 친환경 미래차 같은 에너지 분야 청사진을 밝히면서는 전 대통령들을 언급했는데요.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박정희 대통령의 산업화 고속도로, 김대중 대통령의 인터넷 고속도로에 이어서 바람과 햇볕이 달리는 에너지 고속도로를 건설하겠습니다.
윤석열 후보도 이에 질세라 여러 경제 공약을 내놨죠. 어떤 것들이 눈에 띄었습니까?
네, 우선 부모 급여를 도입한다면서 아이를 낳으면 1년 동안 매월 100만 원, 모두 1,200만 원을 지원한다고 했고요. 특히 자영업자 지원 대책을 강조했습니다.
네.
임대료를 임대인과 임차인, 국가가 3분의 1씩 나누어 분담하는 임대료 나눔제를 도입을 한다는 건데 임대인 입장도 고려를 해서 임대료의 3분의 1을 삭감하되 그 가운데 20%는 세액공제로 정부가 돌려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재원에 대한 윤 후보의 생각 들어보시죠.
네.
만기 이후에 이제 면제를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한 3년에서 5년 이후에 순차적으로 그 재정 부담이 들어가는데 전체적으로 한 50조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경제 공약에 대한 지지자들 반응도 궁금한데요.
네.
윤 후보 지지율 하락이 한동안 계속되다가 멈췄다고 하죠.
네, 오늘 나온 한 여론조사에서 윤 후보의 지지율이 40%를 넘기면서 이 후보를 앞섰습니다. 표를 통해 확인을 해보시면 윤 후보가 40.3%, 이재명 후보 34.7%로 6%포인트 정도 차이가 나죠.
네.
급부상하고 있는 안철수 후보는 13%로 최근 10%대에 안착을 하면서 3강 구도를 만들고 있습니다. 때문에 윤 후보와의 단일화 가능성에도 선을 긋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흐름도 또 지켜봐야겠죠. 윤 기자, 잘 들었습니다.